안녕하십니까. 운정신도시 푸르지오파르세나 단지 배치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상당히 큰 규모의 단지 배치를 보고 계신데요. 예, 우측으로도 예, 공동주택이 늘어서 있고 예, 주변으로 예, 공동주택이 들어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전체적인 외부 공간은 이런 동사이에 넓게 조경 공간을 설치를 해가지고 주민 어, 여유와 쉼터를 제공하고 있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각각의 전체적인 배치 평면의 형태는 네, 이런 네, 니은자 형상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고, 이런 사이사이 공간들이 시원시원하게 통경축이 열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. 그래서 도시의 맥락이 가로로 쭉쭉쭉 이어지는 단지 배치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배치를 예, 보시면은 자, 북쪽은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노스 예, 되는데 음, 자, 이게 보시면은 예, 이건 뭐 그래서 약간 남, 남향, 예, 남서향 되겠고, 얘는 동양 세대, 예, 남 동양 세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자, 이런 단지 같은 경우는 앞쪽이 시원시원하게 예, 조망이 열리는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얘도 뭐 상대적으로 거리가 넓어 가지고 상, 음, 아파트가 넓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동간 간격이 예, 상당히 넓어지는데 높여주고 건폐율 높여주고 뭐 이렇게 지금 계속 예, 건축법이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닭장 같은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뭐 땅은 한정돼 있고 고층으로 올리는 것도 뭐, 어, 제한이 있다 보니까 어, 동간 간격을 이 조정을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나올 아파트들은 상당히 좁게 공간 배치가 되어 가지고 거의 뭐 앞집 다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사하고 어, 커튼 치고 살면 어, 그런 이제 아파트 외부 환경이 조성이 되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도 열악한 환경이 될 것 같다라는 거 예, 보고 예, 아파트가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인기가 좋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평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오구 타입부터 팔사 타입까지 예, 위치하고 있는데, 오구 타입, 자, 보시면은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현관 쪽에 욕실 그리고 침실 부분이 존이 되어 있고, 이 현관 쪽에서도 이 창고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, 이거 복도 팬트리까지 공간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 공간이 상당히 예, 효율적으로 예, 평면이 잘 짜여 있습니다. 주방 식당하고 발코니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, 이렇게 이제 맞통풍이 가능한 예, 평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오구 B 타입. 자, B 타입은 이게 자, 들어오면은 뭐 여기도 현관, 이 수납 공간이 있고, 욕실, 침실 공간이 있고, 여기 복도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이 평면에서 이제 이전에 봤던 평면하고 다른 거는 이 맞통풍이 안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꺾여서 바람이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드레스룸도 이렇게 꺾여서 예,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자, 뭐 이런 곳에도 뭐 창문 놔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좋은 거는 침실이 이렇게 확장이 되다 보니까 발코니 상대적으로 침실 공간이 넓게 활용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평면입니다. 오구 C 타입 보시겠습니다. 자, 오구 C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가 아, 삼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서비스 면적이 상당히 넓고, 이것을 확장하게 되면은 실내 공간이 아주 넓게 확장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평면인데요. 자, 보시면은 이게 상당히 넓은 예, 세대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알파 공간에 외부 창이 놓여 있는 것도 예, 특징이 되겠고, 자, 주방, 식당, 거실도 상당히 넓게 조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자, 이런 복도 팬트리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고, 음, 욕실도 뭐 침실하고 이렇게 잘 평면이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구 D 타입 보시겠습니다. 오구 D 타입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발코니를, 에, 삼면이 발코니인 평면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이런 것을 가족실이 하나가 들어가고, 예, 평면 자체도 아주 어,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습니다. 이제 욕실하고 침실. 자, 현관하고 이게 거실이 조금 상대적으로 음, 가까워 보이는 게 흠은 될 수 있지만, 뭐 나름대로의 평면이 맞통풍이 가능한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고, 이 드레스룸도 외계면하게 예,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팔사 타입 보시겠습니다. 팔사에이, 팔사에이 타입, 예, 보시면은 이 드레스룸이 아주 크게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.
안방 사이에 예, 이런 욕실이 있고 주방, 식당, 거실도 상당히 넓게 일자형으로 구성이 되어서 예, 공간이 아주 넓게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공간에 발코니 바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런 복도 팬트리 공간, 예, 욕실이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어느 정도 거실에서는 이격을 지켜준 네, 장점을 가지고 있고, 이런데 문 하나 간이 문 닫으면은 뭐 예, 화장실은 네, 아주 음, 밖에 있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. 그리고 현관 팬트리 공간도 아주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 보시겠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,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삼면이 발코니인 평면인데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확장이 가능하고, 예, 이런 공간들, 예, 침실이 두 면 방향으로 열려가지고 뭐 이것도 뭐 양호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맞통풍은 안 되지만 예, 이렇게 예, 맞통풍이 된다는 거 예, 아시고 음. 팔십사 씨 타입 보시겠습니다. 팔십사 씨 타입도 삼면이 발코니입니다. 와, 이 뭐 참 배치를 잘했어요. 자, 이 보시면은 음, 이런 뭐 드레스룸도 있고요. 침실도 막, 야, 이렇게 막 쭉쭉. 아, 안방이 뭐 멋지네요. 이게 근데 안방이 출입구 현관 바로 옆에 이렇게 드레스룸하고 이렇게 가까이 있다는 거. 자, 이거 뭐, 어, 서, 이 뭐, 어, 보조방 정도는 되겠네요. 어, 그래서 이 침실 삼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, 예, 이 안방은 네, 이 앞쪽 안쪽에 가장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. 그래서 드레스룸 자체도 이렇게 외기에 면할 수 있도록 공간이 구성되어 있고 거실, 주방, 식당도 상당히 잘 빠졌습니다. 이 이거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, 평면 구성 자체가 아주 밀도 있게 잘 짰습니다. 자, 팔십사 디 타입 보시겠습니다. 팔십사 디 타입도 보시면은 삼면 발코니를 특화로 가지고 나왔는데, 아, 이게 참 전부 아, 멋진 평면들입니다. 자, 이런 드레스룸과 알파룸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. 그리고 거실, 주방, 식당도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 욕실도 예, 가장 깊숙한 곳에 있고 현관 팬트리 공간도 제공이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뭐 어떤 평면이든지 간에 뭐 상당히 예, 특장점이 있는 평면들입니다. 여러분들 잘 보시고 오 타입, 팔십사 타입 파주 운정 신도시에서 새로운 또한 삶을 시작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